지구촌 핫이슈. 오늘의 핫라인. 국내 정치, 경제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긴급 소식까지 세 가지 핵심 이슈를 정리해드립니다. 이슈 1. 우크라이나 영토 문제, 국민투표 시사. 젤렌스키, 영토 양도 문제 국민투표 가능성 시사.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전쟁 후 영토 양도 문제를 국민투표 또는 선거에 붙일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러시아의 돈바스 철군 요구에 대해 불공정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며 영토의 최종 결정권은 국민에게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전쟁의 향방을 가를 중요한 발언입니다. 이슈 2. 국내 기업 세제 혜택 차별 논란. 기업 세제 인센티브 차별 논란. 강한 일본과 대비. 국내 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이 규모와 업종에 따라 복잡하게 나뉘어 투자 의욕을 꺾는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구분 없이 단일화된 감세 정책으로 미래 산업 투자를 독려하며 경쟁력을 키우고 있어 한국의 차별적 세제 운용에 대한 재검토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슈 3. 서울시 고위공무원 출신 수억 자물료 의혹. 전 서울시 1급 공무원 재개발 수억 자물료 유착 의혹. 과거 서울시 재개발 사업을 총괄했던 고위공무원 출신이 퇴직 후 해당 사업 관련 건설그룹으로부터 수억 원대의 자물료를 받은 사실이 확인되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로비스트 활동 증언까지 나오며 부적절한 유착 의혹이 제기되어 서울시 행정에 대한 신뢰 문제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라인이었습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